전 어제 계룡대에서 국군의 날 기념행사가 있어서 그 참석을 했습니다. 원래 시월 일일인데 추석 연휴가 있기 때문에 좀 앞당겨 실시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장병들이 여러 가지 그 훈련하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참 든든한 생각을 했습니다. 어, 최고의 기량을 갖고 있는 우리 국군들이 고공 낙하도 하고 여러 가지 그 절제된 모습을 보이는 걸 보면서 아, 국가라는 것이 한 실체가 이런 거구나 하는 걸 봤습니다. 어, 정말로 절제된 모습이 그 전체의 큰 그 무대를 이렇게 간직 장식하는 걸 보고서 저 가슴 뭉클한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대통령만 좋았으면 정말로 좋았던 행사였는데 대통령 때문에 행사의 의미는 반했습니다만 참 국가는 튼튼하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그 중요하고 힘 있는 국가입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주의적 제도가 있기 때문에 유신을 부정하는 발언을 새누리당의 박근혜 대표가 아니할 수 없었습니다. 그게 민주주의의 힘이라는 것을 참 새삼 느낍니다. 정말 그 힘으로, 민주주의를 지키는 국민의 힘으로 이제 과거사를 정리하고 새 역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인혁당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그 잘못된 과거사를 바로잡는 그 큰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제 앞방에 있던 김영헌 교수는 본인은 사형당할 거라는 걸 꿈에도 상상을 못했습니다. 사형을 구형을 받고도 저, 자기는 전혀 그 상상을 못할 정도로 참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안병옥 교수님께 오셔서 증언을 해주실 텐데 그 우리가 다시 한번 좋은 진실을 밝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제 새로운 역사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유신을 정리할 수 있는 이 대통령 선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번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이천십삼 년 이후 새로운 선진 평화 복지국가로 발전할 수 있는 힘을 갖습니다. 반드시 정권을 교체해야 됩니다. 지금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우리 국민들이 정권 교체를 갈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을 중심으로 해서 정당 정치 없이는 이 정부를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법과 예산과 정책이 반드시 체계적으로 만들어져야만이 그 현대민주주의가 가능하다고 하는 것이 정치학의 정론입니다. 개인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모두 힘을 합쳐서 절제된 모습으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근혜 후보께서 오일육 유신 인혁당을 사과했습니다. 오전에 사과하고 오후에 말춤 췄습니다. 그랬더니 말춤은 추지 않고 다리만 벌렸다. 이건 진정성이 없습니다. 최소한 오전에 사과를 했다고 하면은 그 유족들이나 역사 앞에 오후만이라도 근신하면서 진정 어린 눈물을 흘릴 때 우리는 이해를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측근인 대변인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박근혜 후보는 아버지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대통령에 출마했다. 저도 대변인을 오래 해봤습니다. 대변인은 본변인의 말을 대신해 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본변인을 살리기 위해서 대변인을 또 쳐버렸습니다. 박근혜의 인사를 보면은 박정희의 인사가 보이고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이러한 역사의 죄인을 대통령으로 다시 뽑는 일을 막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민주당 후보인 문재인 후보를 위해서 모두 함께 노력해서 꼭 승리로서 이러한 역사의 죄인들을 응징하고 우리가 새로운 역사를 열어가야 된다고 믿습니다. 오늘 특히 광주 전남에서 문재인 후보가 후보된 후에 처음으로 행사가 있습니다. 물론 본회의가 있습니다마는 광주 전남 의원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저녁 일곱 시 행사에 꼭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저녁에 몇 분의 의원님들과 저녁 식사를 하시면서 들어보니까 문자 한번 오고 하는지 안 하는지를 모르고 있다 라고 해서 후보 측에 연락을 했습니다. 광주시당 위원장이신 장병완 의원님과 전남도당 위원장인 우은균 의원님께서는 최소한 광주시 그리고 전남 의원들에게 일일이, 일일이 전화를 해주시고 광역단체장들에게는 저도 전화를 했습니다마는 기초단체장들에게도 꼭 전화를 하셔서 함께 새로운 모습을 광주에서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또 본회의가 있습니다. 의원님들이 후보를 수행하시거나 대선 관계로 자리를 이석할 수는 있지만은 가급적 본회의를 장소를 좀 지켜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광주를 가기 때문에 박기춘 수석께서 잘 정리를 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세 분의 역사적 증언이 새로운 역사를 전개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이십오일 날 워크숍에 의원들께서 열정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원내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고를 드리면 오늘 안건은 총 오십사 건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오 분 자유발언까지 포함하게 되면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예정으로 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비쟁점 법안 위주로 마흔한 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녹색기후기금 사무국 설치를 인천에다 유치하는 거에 대한 지지 결의안, 이거 우리 당이 주도적으로 해서 여야 합의해서 결의안을 채택하게 된 겁니다. 그다음에 남북관계 개선 및 인도적 대북 지원 촉구 결의안 등 네 건의 결의안의 의결이 되겠습니다. 정부 제출 국제협약 또는 조약 비준 동의안이 여덟 건이 있고요. 국군부대 유엔 남수단 임무단 파견 동의안이 한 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제 회의 자료를 보시면 되겠고요. 오 분 자유발언 세 분의, 에, 세 명이 있고, 어, 유기용, 백지연, 김성주 의원이 있습니다. 특별검사 추천 의뢰가 어제 대통령으로부터, 어, 내곡동 사건 두 명을 추천해달라는 공문을 국회에서 접수했습니다. 특검법에 따라서 접수일로부터 오 일 이내, 이내에 추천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시월 일일까지입니다만 그날이 바로 공휴일이기 때문에 시월 이일까지 추천 공문을 발송할 계획으로 되어 있다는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정감사 상황실을 운영하는 계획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시월 오일부터 약 이십 일간 국정감사가 실시되게 되겠습니다. 원내에서는 국정감사 종합상황실을 운영해서 의원들의 그야말로 원활한 국정감사 활동을 지원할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는 보고 말씀을 드리고요. 주요 사항에 대해서는 별도로 이메일과 팩스를 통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석이 되면 더욱 어려워지는 취약계층 해외 동포들과 관련해서 두 가지 법률안을 당론으로 채택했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 택시를 대중교통수단으로 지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천칠 년에 엠비가 대선 공약으로 발표를 했습니다만 지난 오 년 동안 지켜지지 않은 약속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택시는 공로 여객의 사십칠 퍼센트를, 사십칠 퍼센트를 수송하고 있고, 그리고, 어, 자가용, 지하철 이런 게 확충되면서 매우 어렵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교통수단으로 지정이 되면, 어, 택시 업계의 고통이 이, 줄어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법률안은 재외국민의 교육 지원 등에 관한 법률 당론 추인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해외에 지금 열다섯 개국에 삼십 개 한국 학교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만 한 천 명의 우리 학생들이 배우고 있는데 매우 열악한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교육 공무원을 한국 학교에 일정 기간 파견 근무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을 만들고, 지금 저희가 초등학교하고 중등학, 중등학교 삼 년, 구 년을 의무교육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국에 있는 한국 학교에 대해서도 의무교육으로 지정할 수 있는 근거법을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원안대로 통과시켜 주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재근입니다. 어, 오늘 저는 국가 권력의 위법, 부당한 행사에 대한 진정한 사과 및 올바른 과거 청산을 위한 어, 진실규명 조사활동 재개 촉구 결의안을 어, 민주통합의 당의 당론으로 채택해 줄 것을 부탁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당대표, 원내대표, 그리고 동료의원 여러분, 과거사 진실규명과 청산은 긴 말이 필요 없는 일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크게 반성해야 합니다. 이토록 중요한 일이 의총에서 논의하는데 너무나 긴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에 잘못된 과거의 아픔은 깊어졌고 상처는 악화되었습니다. 잘못 저지른 자들이, 잘못을 저지른 자들은 사과는커녕 잘못 자체를 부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오일육, 유신, 장준하, 인혁당을 다시 살려낸 자들을 욕하기 전에 그런 일이 생기도록 방치한 우리가 먼저 반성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당대표, 원내대표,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대한민국에 누가 있어 장준하와 인혁당을 상징하는 과거사를 품겠습니까? 오직 우리 민주통합당만이 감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가 화끈하게 책임집시다. 단호한 결의로 과거사를 책임지고 대선에서 승리해 미래를 책임집시다. 고맙습니다.